얘들아 안녕! 이 과정 대수 삼 권 일 단원에서는 카프리카수와 마디수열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이번 단원에서 공부할 학습 주제가 이렇게 네 가지인데 첫 번째 동영상에서는 활동 일, 이, 회전 패턴과 대칭 패턴, 그리고 이중 패턴과 삼중 패턴에 대해서만 다뤄볼게요. 자, 우리 패턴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회전 패턴을 관찰한다. 두 번째, 상하, 좌우 대칭인 위치에 있는 수들의 대칭 패턴을 관찰한다. 세 번째, 수 또는 모양의 간격 패턴을 관찰한다. 네 번째, 색깔과 개수 변화의 패턴을 관찰한다. 자, 그러면 활동 일 회전 패턴과 대칭 패턴의 가장 대표적인 문제 다뤄볼게요. 우리 교재 육 쪽. 문제 읽어보면 다음은 사 곱하기 사 칸에 있는 수들이 일정한 규칙에 따라 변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했어요. 우리 친구들 잠깐 이 패턴 관찰할게요. 자, 패턴을 한번 관찰해 보려고 하는데 눈에 잘 들어오지 않죠? 어떤 수는 같은 위치에 있고 또 어떤 수는 위치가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럼 분명히 모양, 표 순서에 따라 패턴이 있을 테니 첫 번째 표와 두 번째 표에서 바뀐 것만 관찰하고 그걸 첫 번째 표에 표시할게요. 자, 수가 바뀐 위치에만 동그라미를 쳐보면 일, 사, 삼, 사가 바뀌었네요. 그런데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았더니 일과 사가 대칭으로 위치를 바꾸고 삼과 사도 대칭으로 위치를 바꾸었네요. 어, 대칭 패턴인가? 자, 그럼 두 번째 표와 세 번째 표에서 바뀐 부분을 두 번째 표에 표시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일과 이가 대칭으로 바뀌고 삼과 오가 대칭으로 바뀌었네요. 그런데 동그라미, 위치를 표시한 위치가 어, 자, 바뀐 곳을 표시한 이 위치 또한 윗부분에서 오른쪽 부분으로 이동했어요. 자, 그럼 세 번째 표와 네 번째 표에서 바뀐 부분을 관찰하고 세 번째 표에 동그라미 쳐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제 좀 감이 왔죠? 이 패턴 문제는 회전 패턴과 대칭 패턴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문제네요. 사와 일이 자리를 바꾸고 일과 삼이 자리를 바꿨어요. 자, 처음에는 위에, 그리고 그 다음은 오른쪽 옆, 그 다음은 아래, 그럼 왼쪽 차례겠네요. 맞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다시 위로 모양이 바뀔 테니까 일과 이가 자리를 바꾸고 삼과 오가 자리를 바꿔야겠죠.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우리 교재 이십육 쪽 문제 읽어보면 일정한 규칙에 따라 왼쪽 표에서 오른쪽 표로 수를 바꾸어 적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 표랑 두 번째 표를 관찰하고 가장 눈에 띄는 십이 어디로 바뀌었는지 한번 먼저 표시해 볼게요. 십은 왼쪽으로 한 칸. 그렇다면 일은 어디로 갔나? 아, 아래로 갔군요. 그렇다면 십육은 바로 오른쪽으로 한 칸, 육은 위로 한 칸 갔네요. 전체적으로 큰 패턴이 있는 게 아니라 사 등분에서 회전 패턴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다면 사 등분 표시를 하고 빈칸에 십오는 아래로 갈 테고 십이는 오른쪽으로, 삼은 위로, 칠은 왼쪽으로 이동했을 테니 정답은 십오와 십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가 아래로, 십사는 오른쪽으로, 그렇다면 팔이 위로 여기에 갈 테고 십이 왼쪽으로 한 칸 이동을 했겠어요. 자, 정답 아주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활동이 이중 패턴과 삼중 패턴. 우리 교재 십일 쪽 문제 한번 읽어보면 일 층과 이 층에 있는 상점들이 다음 그림과 같은 모양의 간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백일 호와 이백일 호부터 시작하여 백육십 호와 이백육십 호까지 간판이 이어진다면 일 층과 이 층의 간판의 모양이 같은 경우는 모두 몇 번입니까? 했어요. 일단 이 문제를 딱 보니 일 층과 이 층의 패턴이 이중 패턴으로 다른 패턴 마디를 가지고 있겠네요. 그쵸? 그럼 패턴 마디부터 찾고 문제 해결해 볼게요. 자, 패턴 마디를 쉽게 찾는 방법은 앞에 있는 모양 세 모양 정도를 줄친 다음 이 모양이 똑같이 나오는 부분을 찾는 거예요. 네모, 네모, 세모가 그 다음에 나오는 경우는 여기죠. 자, 육, 칠, 팔 위치죠. 그렇다면 패턴 마디는 이렇게 다섯 개가 패-, 하나의 패턴 마디가 되겠네요. 밑에 줄 일 층은 네모, 세모, 세모, 그 다음에 나오는 네모, 세모, 세모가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의 모양이 하나의 패턴 마디가 될 거예요. 즉, 이 층은 다섯 개씩 반복되고 일 층은 세 개씩이 반복되겠네요. 자, 이렇게 모양이 반복되어서 육십 개까지 늘어놓았을 때 그렇다면 같은 모양이 몇 번 나오는지죠. 근데 육십 개를 일일이 다 써서 할 수는 없으니 이 패턴 마디가 동시에 떨어지는 위치를 찾아야겠어요. 자, 이 층은 이렇게 다섯 개의 모양이 반복되고 일 층은 세 개의 모양이 반복되기 때문에 패턴 마디가 동시에 딱 떨어지는 경우는 오와 삼의 최소 공배수인 십오, 열다섯 개가 되겠네요. 그럼 우리 일단 열다섯 개까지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패턴 마디를 나누어 보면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딱 떨어지죠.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까지. 자, 열다섯 개를 그리면 이렇게 마치 이, 이것이 큰 하나의 패턴 마디인 것처럼 딱 떨어져요. 그럼 육십 개까지 그림을 그린다면 열다섯 개가 한 패턴 마디인 모양이 네 개의 마디를 음, 가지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우선 이 한 개의 마디의 모양이 같은 게 몇 가지인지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한 개의 마디에 일곱 개의 모양이 같고 마디가 네 개이기 때문에 사, 칠은 이십팔. 자, 같은 모양이 스물여덟 번 나오겠네요. 자, 어렵지 않았어요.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예요. 우리 교재 이십이 쪽 문제 읽어보면 일부터 사백구십구까지의 자연수를 다음과 같이 배열하였습니다. 가행의 수의 합과 다행의 수의 합의 차를 구하시오 했어요. 문제를 봤더니 연속수가 가나 다행에 하나씩 반복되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자, 그런데 일단 사백구십구까지 자연수를 썼는데 우리 그래도 쉽게 패턴을 발견할 수 있는 게 다행은 삼의 배수가 연속되네요. 그럼 우리 사백구십구에 가장 가까운 삼의 배수는 사백구십팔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즉, 가행에 사백구십육, 그리고 나행에 사백구십칠, 그리고 다행에 사백구십팔까지 해서 이렇게 끝나고 하나가 남죠. 사백구십구가 가에 이렇게 하나 남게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일단 사백구십팔까지 자, 각 행에 몇 개의 숫자가 몇 개의 수들이 나오게 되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삼으로 나눠야겠죠. 사백구십팔 나누기 삼을 하면 백육십육. 가행은 일부터 사백구십육까지 백육십육 개의 수, 나행은 이부터 사백구십칠까지 백육십육, 다행은 삼부터 사백구십팔까지 백육십육 개의 수가 있고 다행, 가행은 추가로 사백구십구까지 있죠. 자, 합의 차를 구하는데 굳이 이걸 다 합할 필요 없겠죠. 위와 아래를 비교해 봤더니 어, 가행에서 일을 그럼 제외하고 일단 따로 두고 이렇게 짝을 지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와 삼이 한 짝, 칠과 육이 짝, 십과 구가 짝, 이렇게 한 쌍씩 짝을 이루면 사백구십구와 사백구십팔이 하나의 짝이 되어서 이 짝이 백육십육 쌍을 이루죠. 그리고 이 짝꿍끼리 모두 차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가행이 다행보다 일이 백육십육 번 더 많은데 우리가 더하지 않고 내버려 두었던 일이 추가로 더해져서 가행의 합과 다행의 합의 차는 바로 백육십육 곱하기 일 더하기 일 해주면 바로 정답은 백육십칠이 되겠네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설명 간단히 듣고 이해 안 된다면 수업 시간에 꼭 다시 질문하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지난주에 잊지 않았던 아재 개그 할게요. 세상에서 가장 큰 공은, 콩은? 정답은 홍콩. 자, 세상 그 어떤 콩보다도 가장 큰 콩이 바로 홍콩이겠죠. 두 번째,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리는 네 글자. 이거는 선생님도 정말 싫어하는 거리예요. 정답은 걱정거리. 자, 우리 친구들도 걱정거리 정말 싫죠? 그럼 우리 걱정 없는 즐거운 주말 보내고 수업 시간에 만날게요.